오늘 겨울의 마지막 절기 대한이지만 비교적 온화한 날씨가 이어졌습니다. 여기에 국외에서 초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대기질이 좋지 못한 곳들이 많았는데요. 당분간 대기 정체로 인해서 곳곳에서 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도 오늘 밤에 나쁨 단계까지 치솟는 곳들이 많겠고요. 내일도 종일 공기가 탁하겠습니다. 외출하실 때 보건용 마스크 꼭 착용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새벽에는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까지 짙게 끼면서 시야가 더 답답하겠고요. 전남 동부 지역은 대기가 점차 건조해지고 있습니다. 화재 예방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도 조금 더 포근하겠습니다. 아침 기온 광주가 영 도 등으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일 도에서 사 도가량 높겠고요. 한낮 기온 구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여수의 낮 최고 기온 십 도, 순천 십이 도로 비교적 포근하겠습니다. 목포의 한낮 기온 팔 도, 장흥 십일 도, 해남 십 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일, 이 도가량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겠습니다. 이번 주 눈비 소식 없이 대체로 온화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